So many times I thought you'd leave me. Broken inside, I feel I've lost my sanity. I don't believe in happy endings. But on my pride and hope you'd still love me in the end.
우선 11월 총회 공지 소식이 있습니다. 11월 총회는 금융투자협회랑 3년간 지속했던 핵심 운용사를 방문하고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아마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PB 관련해서 얘기를 어떤 걸 좀 생각을 하다가
증권사인데 어떤 규모가 있고 실무에서 이나 그런 데서 보신 목격은 절대 못 해요. 왜냐면은 아까도 말했죠. 증권사가 돈을 다루는 업종은 절대 계약서상 정규직이 아닌 이상 절대 바뀌질 않아요. 왜냐면.
건강에 관심을 가지고 뭘 하느냐 봤더니 운동을 많이 하셨죠. 어떤 것일까요? 그리고 그걸 만드는 기업은 어떤 기업일까?
여기 보시면 그 신과 함께라는 영화 있잖아요. 이 영화랑 이제 통산이 많이 유명하고, 그리고 매출액 같은 경우에도 계속 올라오는 편이고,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OTT 시장의 가장 큰 이슈가 디즈니 플러스라는 건데요. 디즈니 플러스 혹시 들어보셨나요?
고객의 돈을 벌어줘야 된다. 아니면 내 자신의 수익을 올릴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그럼 관계사가 그 영화 같은 거 개봉을 하지 않으면 주가가 상승할
연표를 막 찍었습니다. 3BW 투자를, 네 가지를 투자를 하게 만드는 회사를 다녔는데 그 와중에 제가 운영진 두 명이 없으니까 리서치 센터장까지 맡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2002년도에 제 강의를 리서치 그동안 말씀드린 거예요. 사서상 한 번을 성장 PBW 찍어준 회사가 대한민국에 없어요. 근데 왜? 아시는 분 계세요?
Broken inside, I feel I've lost my sanity.
그래서 메가리치 투자의 공정거래
I don't believe in happy endings.
요번에 그 보니까 첫 강사분이
But on my pride and hope you'd still love me in the end. Didn't want to leave your arms, but I feel like you've won.
8분이에요.
You left my soul to starve. I don't believe I'm the one. Ooh.